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진성입니다. 오늘은 한의학 전반에 대한 한의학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를 가지고 저도 고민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정보를 나눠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먼저 제 다짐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심론과의 연결고리를 끊고 자연과학적 방법의 검증을 추구하고 국가 의료체계와 협력하여 한의학으로 인류 문화 발전에 기여한다. 이게 제 다짐입니다. 한의학에 몸담은 지 거의 사십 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삼 년 한의과 대학을 입학하였으니까요. 그 이후에 한의학을 가지고 무수히 고민도 하고 또 여러 사람들을 치료도 해주고 또 여러 학술단체 또 주변에 있는 지인들과 토론도 하면서 제가 어떻게 한의학을 이해하고 또 국가 발전과 환자들, 저에게 오는 환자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살아온, 살아왔습니다. 먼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건강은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다는 것뿐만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안녕의 완전한 상태라고 하고 있습니다. 의학은 결국 건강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과학입니다. 그 중에 한의학이 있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의료, 의술, 의학 이 세 가지의 구분을 잘 안 하시겠죠. 뭐 필요 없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살아가시는데. 아, 근데 이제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 경험으로 내지는 인연으로 이렇게 찾아오시지만 믿음을 가지고 서로가 신뢰를 하는 신용사회에서 좋은 치료를 받으라 그러면 한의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에 대한 그 신뢰가 있어야 좋은 치료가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론은 결과적으로 현실에 잘 반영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겠죠. 우리나라 의료, 의술, 의학 이 부분에서부터 이론적 접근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이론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건강보험입니다. 국가와 의료기관과의 관계이죠. 목표는 부국강병에 있는 것이라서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국가를 믿고 국가와 함께 납세 의무를 중심으로 한 의무들을 자랑하고 잘 실천하고 권리를 찾아가서 좋은 국가, 행복한 국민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 자체가 의료입니다. 우리나라는 의료보험 자체가 너무나 잘 돼 있죠. 이번에 코로나 십구를 통해서 봐서도 알겠지만 우리나라 의료가 보험 자체가 잘 되어 있어서 그 코로나 십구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저렴하게 치료가 끝나는 게 되는 경우입니다. 우리나라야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노력하신 저희 윗세대 분들의 헌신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술은 의사 한 개인 개인들이 어떻게 좋은 치료를 환자에게 전달해 줄까, 이런 의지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라서, 그리고 처음에 또 그 의학을 접할 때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접하게 되면서 좋은 치료를 전달해 줘야 되겠다라는 의사들이 우리나라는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 뭐 부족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도심에는 뭐 좋은 병원서부터 시작해서 하여튼 상당 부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의학. 의학은 의료 전달 체계다, 이렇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의사가 되기 위해서 대학, 의과대학에 입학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에 존재하고 있는 병의원, 뭐 또 약국, 막 이렇게까지 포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팀의 전달 체계가 좋아야서 의사는 하나다라는 개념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이것을 이루게 하는 것 자체가 의학입니다. 의학은 제가 어릴 때 초년에 학교에서 배운 것보다 환자가 저희의 스승이다, 이렇게 초년의 마음 다짐을 하고 주변에 권고도 있었고 이렇게 진행됩니다. 병은 수만 가지이기 때문에 책에 다 담을 수가 없죠. 그 병을 잘 치료해 주기 위해서 학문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의과대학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환자를 직접 대하는 그 상태에서 케이스 스터디를 할 수 있는 의료 전달 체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뭐 대형 병원, 그다음 작은 중소병원, 그리고 개인이 하는 의원, 또 우리나라는 서양의학과 한의학, 또 나아가서는 뭐 치과까지, 또 약국까지, 이렇게 서로가 환자 한 분을 놓고 소통할 수 있는 체계, 소통하는 것, 이것 자체가 의학입니다. 그러한 것이 이루어지는 체계를 의료 전달 체계다 합니다. 아쉽게도 우리나라는 의료 전달 체계가 일일구 그리고 보건소 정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미국만 하더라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근 삼백 년이 됐죠. 개방형 의료제도라는 것을 가지고 있고, 필리핀도 이를 따라해서 한 백 년 가까이 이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은 총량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유럽의 대부분 나라는, 우리나라는 의료 서비스이지만, 아, 의료보험이지만 거기는 의료 서비스 엔에이치에스라는 거를 가지고 의료 전달 체계를 구축하고 있죠. 미국의 개방형제를 보면 어떤 한 분이 저에게 왔는데 제 의료시설과 제 의료기술로는 가장 좋은 치료를 못 해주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시는 뭐 제 근처에 있는 아산병원이다 이러면 그분을 제가 아산병원의 의료, 담당의가 돼서 아산병원으로 가서 아산병원 의료진과 아산병원 시설을 이용을 해서 그분을 이제 치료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생기는 비용을 아산병원이 한 것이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제가 한 것이 십 퍼센트다. 이러면 제가 십 퍼센트를 가져가서 환-, 환자를 두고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치료를 할 것이냐라는 소통을 해내는 거죠. 그것이 의료 전달 체계고 그것이 의학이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건강보험이라는 의료는 아주 잘 돼 있고요. 의사 한 사람의 자부심이 커서 의료기술도 좋습니다. 근데 의학의 소통, 이것 자체가 너무나 아쉬운 것이죠. 제가 왜 이런 의학을 이야기를 하면서 의료 전달 체계를 이야기하느냐? 우리나라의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이 한의학을 기반으로 치료를 받으면서 서양의학의 치료, 주류의학과의 치료의 연계성이 잘 진행되지 않아서, 어, 갈등하게 되고 또 남용 치료도 하게 되게 되고 과잉 진료도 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의료 전타의 전체의 효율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의료 전달 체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간단하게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의학은 한자 문화권 의학을 연구, 전승, 발전하여서 동양 철학적인 방법에 근거를 두고 있는 한국의 의학입니다. 종합적 생명현상을 동적으로 관찰함으로써 생명력을 배양하고 건강을 증진하는 것이 큰 특징이죠. 인체를 소우주로 보고 대대적인 관찰 방법, 즉 음양오행으로 인체의 생리, 병리와 진단, 그리고 또 나아가서 치료와 약물 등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의 생리는 내장, 즉 오장육부로 나누고 생명의 순환을 정기신열로 분환하여 분류하여 더하기 생리를 강조하게 됩니다. 장기의 한의학적 개념은 현대의 생리, 해부, 조직적인 개념보다 그 외연이 넓어 각 장기뿐만 아니라 여러 세포 조직, 나아가서 정신현상에 이르기까지 그 장기의 기능과 유사한 성질의 현상들을 모두 관찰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또 중요한 한의학의 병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은 부조화가 질병을 일으킨다고 보기 때문에 생명의 대대적인 관찰 방법인 음양의 과다와 부족을 조화시켜 깨어진 균형을 되찾도록 해주는데 초점을 둡니다. 질병은 선천적인 기질, 즉 체질의 허약과 내인, 외인, 불내외인이 합세한 까닭에 일어난다고 보는 것입니다. 내인에는 칠정, 그래서 노, 희, 노, 우, 사, 비, 공, 경 일곱 가지의 정서가 지나치면 장부와 정기신혈에 영향을 주어서 병을 일으키는 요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내장 장기에서 먼저 생겨서 정서활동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거를 시동병 이렇게 우리가 분류하기도 합니다. 외인에는 유금, 풍한 서습 조화, 즉 육기가 지나쳐서 병을 일으키는 요인입니다. 불내외인은 뭐 음식, 피로, 타박, 외상, 벌레나 짐승에 물린 것, 담음, 또 어혈, 또 박노 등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왜 한의학은 이렇게 병리적인 관점 상황 자체를 보는가? 한의학은 이제 우리가 병을 일으키는 상황 자체에서 보면 이제 환경이 있고, 그 다음 제 병을 일으키는 병인이 있죠. 그리고 그 병인을 받아들이는 숙주, 즉 인체의 면역력 등이 있겠죠. 그러니까 나누자 그런다면 환경, 병인, 숙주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 숙주의 상태를 중심으로 해서 보는 겁니다. 정신 상태라든지 그 참 외부의 어떤 충격이 왔을 때 이게 흔들리느냐, 차지느냐, 더, 더워서 늘어지느냐, 뜨거워지느냐, 마르느냐, 그 다음 제 열이 나느냐, 이렇게 여섯 가지 현상, 유금의 현상으로 표현되는 것 자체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숙주 중심의 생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부의 병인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치료도 하지도 않고 진단도 하지 않는 의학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의보감을 살펴보면 나타나는 증상에서 순환하는 물질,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정기신열이 문제가 되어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몽, 성음, 언어, 진액, 다음, 담음 이렇게 다섯 가지 이야기합니다. 담음이라는 것은 염증과 비슷한 것 상황이고 많이 들어보셨을 테고요. 진액은 땀, 소변, 대변 이런 부분 상 자체 내에 배출에 문제가 있는 거죠. 소변, 대변은 뭐 조금 다른 문제다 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언어, 우리가 로고스라는 것 자체의 조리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요. 또 목소리 자체가 쉬거나 그다음에 안 나오거나 그다음 자면 갈라지거나 이런 상황들, 그리고 몽은 꿈에 해당하는 거죠. 몽, 성음, 언어, 진액, 담음 이렇게 다섯 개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순환하는 물질, 정기신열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더하기 치료를 해주어야 된다. 이렇게 정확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동의보감에 보면 오장육부의 부조화는 어디로 나타나냐? 포, 충, 소변, 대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대소변이 안 좋다? 그럼 오장육부의 균형이 안 좋은 것입니다. 아, 포라 그러는 것은 아, 생식기에 해당하는 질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충이다 그러는 것은 지금 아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처럼 내 몸에 나쁜 균이 작용해서 나타나는 현상을 나타나는 합니다. 지금 결과적으로는 오장육부의 부조화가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코로나에 걸려서 혹 사망하게도 되는 경우죠. 오장육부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가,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아까 장기에 대한 변증 사항 자체를 이야기를 했는데, 장기 오장육부라 그러는 것은 우리가 세상 만물의 이치 자체가 우리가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하고 결과가 생기면 다시 재투자한다. 이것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아침, 점심, 저녁, 잠 이렇게 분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실천하고 결과가 생기면 또 다시 재투자하고, 이것을 주역 용어로 쓰자 그런다면 원형리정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유교적인 표현도를 쓰자 한다면 인의 예지 이렇게 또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행을 하고 또 다시 재충전하고 사용하고 충전하고 이런 현상이 계속적으로 어떠한 생명현상도 계속적으로 반복되죠. 그것을 처음 시작하는 것, 계획하는 것을 간이라 그러고, 또 우리가 실천하는 것을 심장이라 그러고, 중간에서 관리하는 것을 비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결과가 생긴 것을 폐라 그러고, 다시 재투자하는 것을 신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간의 대표적인 것이 근이고, 근육이고, 또 심장의 대표적인 것이 혈액이고, 또 폐의 대표적인 것이 피부고, 신장의 대표적인 것이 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인체를 오체라고 분주를 해보면, 우리가 절단을 하게 되게 되면 면 밑에 뼈가 있고, 그 위에 근육이 있고, 그 위에 피가 있고, 그 위에 피부가 있습니다. 피, 혈, 육, 근, 골 이렇게 우리가 외우게 되죠. 그것도 아까 똑같은 현상입니다. 맨 밑에 겨울 다음에 봄이 오고, 봄 다음에 여름이 오고, 여름 다음에 가을이 오는 것입니다. 다시 재투자해서 봄이 오는 겁니다. 우리가 몸에서도 보면 맨 위에 폐가 있고, 그 다음에 심장이 있고, 그 다음에 간이 있고, 신장이 있습니다. 이게 계층적으로 있는 겁니다. 모든 생명현상의 기본적인 개념이죠. 그래서 밑에서 다시 따져보면 신장, 겨울에서 그 다음 채 봄, 간이 오고, 간 다음에 여름, 심장이 오고, 여름 다음에 가을이 오고, 다시 재투자되고, 이러한 것 자체의 내 개념에서 오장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일은 많이 했다. 그런데 결과가 없고 재투자할 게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이 병이 나겠죠. 거기에 따라서 계획할 힘이 생기지는 않겠죠. 또 계획은 많이 했다. 근데 실천은 못 해봤다. 이러면 또 병이 나겠죠. 이렇게 어떠한 연관성, 관련성을 가지고 관계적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서양의학의 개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눈과는 달리 관계적 관점을 중요시해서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치료도 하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더하기 치료, 생명을 증진시키는 치료를 할 것이냐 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 의학이 바로 한의학입니다. 아, 설명을 하다 보니까 벌써 이십 분이 넘었네요. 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것은 환자와 의사의 신뢰가 넘쳐서, 또 국가와 신뢰가 넘쳐서, 또 서양의학과 신뢰가 생겨서 대한민국의 의료체계를 튼실하게 하고 나아가서 인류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그러한 의학이 되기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입니다. 아, 앞으로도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혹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제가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만큼 설명을 하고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